너 눈이 노래. 내 생각에 너도 이제 죽을 때가 됐어.
언니 봐봐. 언니 눈 까매. 이미 죽었어.
나는
아, 부담스러워, 조미연.
난 천사가 될래.
천사 언니 천사 되면 다시 태어나야 돼.
왜?
너는 뭔데?
나는 이미 천사니까 나 이 평생 그냥 이 생 살래.
우기는 어? 대박, 그거 똑같잖아. 그거 이거.
뭐지?
그 동상 있잖아.
이게 뭐야?
우기랑 똑같이 생긴 동상 내가 보내줬었잖아.
뭔데 봐봐. 나 진짜 너무 궁금해.
나한테? 우리한테.
이거.
<laughs> 진짜
뭐? 이거 똑같잖아.
미친 거 아니야.
보여줘.
이거 봐봐.
아니야.
아, 이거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?
아니, 그 표정이.
어, 해봐. 다시 해봐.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 옆에서 봤을 때 뭔가 저런 느낌이야. 내가 우기를 볼 때는.
<laughs> 아니, 왜요? 무슨 일이에요? 왜요? 그냥
옹냥냥 뭐야?
짝짝 뭐랬는데 막 해줘 이까지 쳤어. <laughs> 나야. 아.